예나입니다. 제가 오늘은 슬련이랑 교환한 게 와서 한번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왔고요. 어, 남준이 오빠 판스로 마감을 해준 것 같아요. 저는 우편으로 보냈고 이 친구는 등기로 보내주었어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천 원치인가 오천 원치인가 교환을 했는데 어, 제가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제, 어, 슬련이 저한테 구매한 물품이 있어서 이렇게 사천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사천 원이고 오천 원치를 일단 교환을 했는데 두께가 진짜 엄청 빵빵하고 어, 제가 어, 삼 배송을 해주는 대신에 어, 덤을 넣어주기로 했어요. 일단 그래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제가 방탄소년단 이제 탈덕을 해서 지금 태형 오빠 캠페인이거든요. 그 태형 오빠랑 그다음에 워너원 이렇게 받고, 받았습니다. 일단 태형 오빠 폴라. 이런 식으로 네 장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장도 없는 미니 폴라, 아니 미니 포카. 다니엘 오빠, 어, 지훈 오빠, 다니엘 오빠, 다니엘 오빠, 다니엘 오빠, 다니엘 오빠, 대휘 오빠, 그리고 단체 지훈 오빠, 아니 지훈 오빠래, 우진 오빠. 이렇게 원원이었습니다. 도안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제 레드벨벳과 어, 타, 그 다음에 태형 오빠 포카 소개시켜드릴게요. 수영 언니 포카, 어, 웬디 언니, 아니, 이게 웬디 언니였나? 아닌데. 아무튼 까먹었어요. 잠시만요. 웬디 언니인가? 슬기 언니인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방탄소년단 이렇게 다섯 장, 태형 오빠 포카, 태형 오빠, 태형 오빠, 태형 오빠. 뭐 덤으로 준 것 같은데 방탄 이거 포카 잘 받았어. 네, 판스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훈 오빠, 그리고 조이 언니, 지훈 오빠, 대휘 오빠, 대휘 오빠, 진영 오빠, 대휘 오빠, 다니엘 오빠, 다니엘 오빠, 대휘 오빠, 스, 아니, 조이 언니, 이거는 내 윙, 윙딥, 지훈 오빠, 태형 오빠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 쪽지는 출처 같은데 저 혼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